반갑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용문면 금곡리에 있는 정원이 넓고 예쁜 집 찾아와 봤습니다. 이렇게 바깥에서 보기에도 정말 정돈이 잘 되어 있네요. 넓고 아름다운 정원이 잘 꾸며진 오늘의 집입니다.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아, 땅이 넓네요, 진짜. 계획관리구역에 대지 이백십 평에 건평 삼십 평 엘피지 사용하고 광폭도로인데 도로 지분 없는 알땅입니다. 야, 이 조경석들이며 참 집주인께서 손수 가꾸신 정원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집도 예쁘게 들어앉아 있고요. 조경수하고 유실수가 잘 배치되어서 아름답고 풍성한 느낌을 가지는 집입니다. 텃밭도 이렇게 마련하셔서 채소 구매 걱정 없습니다. 이번에 태양광 설치를 새로 하셔서 전기세 걱정도 없겠네요. 정원을 가로질러서 집 안으로 침입해 보겠습니다. 아우, 데크 계단이랑 돌 계단이 잘 이렇게 어우러져 있네요. 네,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목조 현관문 아주 고급스럽네요. 전실을 지나서 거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남향집의 풍부한 햇살 가득한 거실입니다. 박공형 천정으로서 개방감 아주 뛰어나고요. 이렇게 한켠에 보시면 부부의 사랑이 느껴지는 깔끔한 주방 보고 계십니다. 네, 있을 것만 딱 있는 깔끔한 주방이네요. 그리고 이 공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이 공간은 네, 외부 창고로 연결되는 넉넉한 다용도실입니다. 예, 거실을 가로질러서 일 층의 침실입니다. 넉넉한 크기에 채광이 아주 좋은 그런 공간입니다. 붙박이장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일 층의 욕실입니다. 네, 여기도 깔끔하게 잘 꾸며 놓으셨네요. 네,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계단을 하나, 둘, 셋, 넷. 예. 창밖도 아주 풍경이 뛰어나고요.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층에 올라오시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침실, 첫 번째 침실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이 층 욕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문 닫고 가로질러서 예, 이 층에 또 다른 큰 침실입니다. 아, 이 방도 뭐 남쪽으로 동쪽으로 창을 내놓으셔서 채광 걱정 없습니다. 이 층 테라스 공간 보시겠습니다. 우리 집에서 바라본 주변 풍경입니다. 넓은 정원으로 막힘없는 시원한 시야 누릴 수 있겠습니다. 이 층 테라스에 데크하고 어닝 설치하셔서 야외 바베큐 파티 아주 좋겠네요. 다시 아래로 내려와 봤습니다. 넓은 땅이라서 정원이 이 단으로 되어 있네요. 아래에 일 단, 위에 이 단. 이 윗정원은 호두나무 등 각종 유실수가 그득합니다. 태양광 패널 아래도 이렇게 쉼터로 꾸며놓으셨네요. 야외 아궁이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예, 피크닉 테이블 있고요. 그리고 우리 집 옆에 공간, 네, 보일러실 겸 창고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 정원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입니다. 멍멍이가 반겨주네요. 네, 여기는 인공폭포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위에서 물이 쭉 내려와서 아래 회전하게끔 만들어 놓으셨네요. 나무 하나 풀 한 포기 정성이 가득한 집입니다. 아, 정말 멋지고 아름답고 잘생긴 집이네요. 예, 우리 집 뒤에서 아래로 내려와 볼게요. 우리 집 옆으로 이렇게 평지에 광폭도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양방향 교행, 교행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참 좋은 명품 정원의 주택 만나봤습니다. 아, 정말 아름답게 꾸며놓으셨네요. 오억 초반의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마지막 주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만한 주택 주저하시면 늦습니다. 함께하면 행복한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